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인 우리들과 주님의 관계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죄사함을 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건을 통해 우리의 죄만 없애버린 것이 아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주셨고 우리와 지속적인 관계를 이어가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관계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하시고 그 임재 가운데 지속적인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은혜에 반응하여서 삶 속에서 드리는 헌신과 기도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인 말씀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 가운데 우리는 주님과 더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오늘 본문 레위기 말씀 2장에서 소개되고 있는 5가지 제사 중 두 번째로 소개하고 있는 소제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여 드리는 제사라는 점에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과 비슷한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소제는 짐승을 바쳐 속죄함을 얻는 제물을 드리는 제사는 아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택해 하나님의 백성을 삼으셔 그 가운데 머무시고 제사를 통해 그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이제는 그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해 드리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소제를 드리는 방법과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에 바르게 반응하여 살아가는 삶의 방법과 예배의 태도를 우리는 찾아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장을 묵상하면서 소제를 드리는 과정에서 말하고 있는 소제를 드리는 몇 가지 방법에 주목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관계 가운데 우리가 드려야 할 바른 삶과 예배의 산제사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살펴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소제를 드리는 방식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첫 번째 방식은 소제는 곡식으로 드리는 제사라는 것입니다. 어제 본문 말씀에서 살펴본 대속제물을 드리는 번제와는 달리 농사지은 곡물을 드리는 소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노동의 땀과 삶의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린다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번제를 드림으로 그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서 하나님과 그들의 관계가 멈추는 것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제를 올려드림으로써 그들의 삶 속에서 계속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소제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14절에서 농사지은 첫 이삭으로 소제를 드리는 이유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의 모든 소산을 거둘 수 있게 해주시는 그 주권자 되심을 인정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를 소제를 통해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번제와 마찬가지로 우리는 더 이상 곡식을 태우는 소제를 드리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사 예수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우리의 삶을 구속하신 주권자 되심과 그 은혜를 우리가 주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예배를 통해 인정하고 반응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우리 시대의 영적인 소제를 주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소제를 드리는 방식은 곡식과 함께 같이 더해야 할 것이 있고 소제 안에 꼭 제하여야 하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먼저 더해야 할 것들 중 첫 번째는 기름입니다. 1절에 고운 가루를 제물에 들여 태울 때나 4절에 화덕에서 구울 때나 5절에 철판에 붙인 것과 7절에 냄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는 모든 경우에 고운 가루는 기름과 함께 드려졌다는 것입니다. 이 기름은 보통 올리브유가 사용되어졌다고 합니다. 이 올리브유는 근동의 문화에서 생기와 신성한 힘을 뜻할 때도 있고 구약시대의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를 뜻하는데 소제에서는 이러한 의미를 가진 이 기름을 쓰므로 가루를 흩어지지 않게 붙여주는 신비한 힘, 그리고 즉 이스라엘의 백성의 수고의 땀을 주님께 감사하여 올려드리는 정성을 하나로 묶어주고 하나님께 합당케 드릴 수 있게 만들어주는 성령의 사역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곡식의 가루와 함께 더해지는 유향과 함께 첨가되는 이 기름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드리는 제물을 하나로 뭉쳐지게 하여서 그 제사가 하나님께 더욱 합당하게 드려지게 만드는 필수적인 첨가물일 것입니다. 우리의 예배에서도 빠져야 되지 않는 이 필수적인 요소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기름과 같은 성령의 임재하심입니다. 우리의 정성과 노력과 하나님께 공교로운 예배를 드리고 삶 속에서 최선을 다해 성결해지려고 하라는 우리의 노력은 결국 우리의 죄성에 눌려 실패할 수밖에는 없기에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을 항상 구해야지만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와 삶을 주님께 드려야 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름과 반대로 소제를 드릴 때에 제하라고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누룩과 꿀입니다. 5절과 11절 말씀에서 곡식가루와 반죽할 때 넣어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누룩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빵을 발효시켜 맛을 좋게 하지만 결국 그 밀가루를 빠르게 발효시켜 부패하게 만드는 물질이기 때문에 구약 말씀에서는 이 누룩은 죄와 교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꿀은 즉각적이고 잠시 동안의 단맛을 주기 때문에 말씀에서는 육체적인 안락과 쾌락을 상징합니다. 소제를 드리는 과정에 설명하고 있는 레위기 2장 말씀에는 이 두 물질을 소제 가운데 반드시 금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와 다르게 소제에 꼭 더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소금입니다. 물질의 부패를 막아주고 보존케 하는 소금은 민수기 말씀 18장에 보면 말씀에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언약을 나타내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소제를 드릴 때 반드시 같이 드려져야 하는 소금과 꼭 제하여만 하는 누룩과 꿀의 상징적인 의미를 통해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과 버려야 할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먼저 반드시 붙잡아야 할 것은 우리 삶 속에서 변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즐거움 중에서 우리의 삶을 부패하게 만들고 단편적인 즐거움만 주고 사라지는 것을 찾아 없앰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을 주님께 합당케 드리는 산제사로 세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소제를 드리는 방식 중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번제와 달리 어떤 방식으로 드리든 모든 것을 드리지 않고 가루의 한 움큼이나 기념해야 할 몫, 소제의 일부분만을 드렸다는 것입니다. 제사장들을 위해 소제의 일부분만 드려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8절 말씀에서 보면 소제물을 여호와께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제사장에게 남겨지는 이 몫은 소제를 드리는 이가 제사장을 먹이기 위해 드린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소제물을 받으시고 그 소제물을 아론과 그 제사장들에게 배려로 그 소제물을 다시 주는 것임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려지는 예배와 공동체를 통해 영광 받으실 이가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섬기고 있는 사역자와 여러 사역을 섬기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해야 할 의무와 그 사람들을 돌보아야 할 의무가 공동체 내에 있지만 그들을 책임지는 이는 공동체의 개개인이 아닌 하나님이심을, 그리고 모든 영광과 찬양을 받으실 합당케 이 모든 우리의 영광을 받으실 이는 개개인이 아닌 사역자가 아닌 섬기는 이가 아닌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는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소제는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제사를 통해 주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갈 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에 감동하여 그 은혜에 반응하여 드려야만 하는 의무이자 특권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노력과 삶을 의미하는 곡식을 하나님이 명하신 방식으로 드릴 때 번제와 같이 소제를 향기로운 냄새라고 말하시며 기뻐 받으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과 예배 가운데 주님께서 주신 말씀과 성령을 의지하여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예배자로, 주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오렌지한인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